자녀로부터 마지막 노후자금 지키기. 안녕하세요. 쉼표 찍고 출발의 맹꽁이 부부입니다. 자식에게 사업 자금이나 목돈을 부탁받은 부모님들, 오늘 이야기는 조금 무겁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꼭 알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찾아와 이렇게 말하죠. 아빠, 엄마, 제게 꼭 필요한 사업 자금이 있어요. 지금 저희에게 도움을 좀 주세요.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아, 내 새끼 도와주고 싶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현실이 답답하죠. 오늘은 그 속마음을 솔직하고 유쾌하게 털어놓아 볼까 합니다. 이런 요청을 받는 부모의 입장은 항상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앞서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은 굴뚝 같지만 부모님들의 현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째, 100세 시대의 부모의 남은 재산은 그들에게 최소한의 노후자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는 그 돈은 그냥 돈이 아니야. 그건 바로 아빠와 엄마의 숨통이란다. 직장 다니며 모아둔 돈, 퇴직금, 자그마한 집 한 채. 이게 바로 우리가 남은 인생을 불안에 떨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줄 마지막 울타리야. 이 돈을 쓰고 나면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내게 해줄 수 있는 건 마음의 응원뿐이고 그 이상은 우리를 지킬 마지막 방패를 내어주는 것과 같단다. 둘째, 부모의 독립이 최고의 효도다. 아빠, 엄마가 내게 지금 돈을 줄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미래의 너를 지키기 위해서란다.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하다고 우리 노후 자금을 다 써버리면 몇 년 뒤 우리가 아프거나 돈이 필요해질 때 누구에게 손을 벌리겠니? 결국 너희에게 부담이 될 거야. 우리가 노후의 병원비, 생활비 걱정 없이 당당하게 사는 것. 그게 바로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란다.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것. 그게 바로 가장 큰 사랑이야. 셋째, 이제 부모의 역할은 끝났어. 어쩌면 내게 이 말이 상처가 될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이게 진심이야. 아빠, 엄마의 역할은 너를 낳고 기르고 교육하는 데까지였어. 그 역할은 이미 훌륭하게 끝났다고 생각한다. 이제 너의 인생을 책임질 사람은 바로 너야. 우리는 이제 너의 든든한 응원단이 되어줄게. 너의 사업이 잘 될 때 박수 쳐주고 힘들 때 함께 울어주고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주는 역할. 그게 바로 지금 우리의 역할이야. 우리는 지금 해주고 싶은 얘기는 너 자신을 믿어보렴. 돈을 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 대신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자식아, 아빠와 엄마는 내가 스스로 일어설 힘이 있다고 믿는다. 힘들더라도 내 힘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보렴. 그게 진짜 성공이야. 우리의 결정이 너에게는 상처가 아닌 자립심이라는 큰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 과연 우리 부모님들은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이렇게 슬기롭게 대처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